어떤 물건인가요?
제가 방송에 자주 쓰는 채찍입니다.
오우 오우 이걸로 다른 역캠들 때리더라고요.
어, 맞아요.
그 감정사가 따로 있는데 한번 불러봐도 될까요?
네.
もしもしやめて가.
아, もしもし. 아, 잠시만요. 주인, 잠시만요. 아, 지금 좀 바쁜데.
굉장한 물건이 들어왔다고. 채찍이야.
채찍이라고? 지금도 나는 주인님에게 채찍을 맞고 있는데 말이지.
근데 그냥 채찍이 아니라 마젠타의 채찍이라네.
저기 다녀와서 벌 두 배로 받겠습니다. 직접 지금 사용하는 걸 봐야 이 채찍의 기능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혹시 여기서 채찍으로 맞고 싶은 사람은 손을 내가 먼저 들었고. 아! 오늘 나 생일이야! 입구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요. 입구! 그래서 이백구십만 원입니다.
왜 이렇게 써? 아니 망할 일 있어.